이번 주 로또 아직도 자동으로 하시나요? 지금 당신이 고른 번호 안에 당첨을 막는 숫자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번 주 단 한 번만 공개되는 제외번호 예측 결과 지금부터 집중하세요. 첫 번째 제외 구간. 이 숫자들은 이번 주 당첨 가능성이 희박합니다. 1, 10, 12, 16, 17. 한 번이라도 이 숫자들을 생각했다면 다시 점검하세요. 두 번째 제외 구간입니다. 이번엔 더 강한 여군을 가진 숫자들 당첨의 흐름과 완전히 어긋나 있습니다. 24, 28, 30, 36, 40. 이번 제외번호는 제 1196회차 로또 2025년 11월 1일 기준입니다. 다음 주 수요일에는 더 정확한 제외번호로 찾아뵙겠습니다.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구독 및 알람 설정하세요. 그리고 좋은 결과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.